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아, 너무 오랜만이에요.
반갑습니다.
예. 우리 학생들 울고 난리 났어요. 예.
네. 네, 수고하셨고요. 수능 결과 장나라 씨가 9,652점을 받았습니다.
그렇죠. 예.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게 되셨는데 어떻게 모이게 되셨는지 지영 씨.
우리 성훈이가 꼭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리를 갖게 됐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강성훈 씨, 앞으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네?
각오 한마디.
이렇게 홀로서기로, 글쎄요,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사실 그랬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오늘도 저 축복해주고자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멤버들도 함께 축하해주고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예. 예.
예.
우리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반갑습니다.
그래요, 우리 강성훈 씨 앞으로 더더욱 좋은 성과 있길 바라면서 우리 젝키의 우정 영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고맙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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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보경 씨.
예, 수능 결과 장나라 씨가 9,652점을 받았습니다. 첫 번째 1위 후보곡입니다. 핑크의 당신은 모르실 거야.
네.
성훈이가 꼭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리를 갖게 됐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강성훈 씨, 앞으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네?
각오 한마디.
저 축복해주고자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멤버들도 함께 축하해주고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예. 예.
예.
우리 팬들한테
장나라 씨가 9,652점을 받았습니다.
그렇죠. 예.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게 되셨는데 어떻게 모이게 되셨는지 지영 씨.
우리 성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반갑습니다.
아, 너무 오랜만이에요. 예. 우리 학생들 울고 난리 났어요. 예.
네. 네, 수고하셨고요. 수능 결.
이렇게 홀로서기로, 글쎄요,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사실 그랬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오늘도.